안녕하세요. 안아파연구소 물리치료사 정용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동작은 바로 라운드숄더, 굽은 등과 관련된 동작입니다. 우리가 이 round shoulder라고 하면 어깨가 말리면서 등은 뒤로 구부정해지고 머리가 앞으로 나가는 이런 거북목 자세를 생각하기가 쉬운데, 이 운동은 거북목뿐만 아니라 이렇게 편편등의 일자목인 사람들도 충분히 하셔도 되는 운동이기 때문에 누구나, 핸드폰을 쓰시는 분이라면 누구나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딱 섭니다. 딱 섰을 때 내 몸에 힘을 쫙 빼주는 거예요. 딱 뺐을 때 내 손이 얼마나 이렇게 앞으로 나가 있는지를 보는 겁니다. 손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 있다는 거는 내 팔꿈치가 완전히 펴져 있지 않고 이렇게 구부러져 있다는 뜻입니다. 그 말은 내 팔꿈치를 이렇게 구부러뜨리는 근육인 이두근, 그리고 팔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근육인 이 앞에 있는 삼각근의 전방섬유가 좀 타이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딱 섰을 때 오른손은 한 요 정도, 내 이 중심선에서 한 주먹 한 개 정도, 왼손을 보면 중심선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그러면 오른손이랑 왼손을 비교했을 때 오른손이 확실히 이 이두근과 삼각근의 전방섬유가 짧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런 경우에 이 팔꿈치가 구부러지고 팔이 앞으로 나가는 그런 걸로 작용을 하겠지만 우리는 중력을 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구부러지고 팔 앞으로 나간 이 무게만큼 이 날개뼈를 아래로 끌어당기게 됩니다. 그러면 제 오른쪽은 이두근과 삼각근 전방섬유가 짧기 때문에 어깨가 왼쪽 어깨에 비해서 조금 더 앞으로 이렇게 당겨지는 그런 자세가 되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우리는 round shoulder가 되거나 처진 어깨가 되기가 쉽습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해줘야 되는 스트레칭은 바로 세 가지입니다. 바로 날개뼈, 견갑골을 앞으로 당겨버리는 소흉근, 그리고 아까 말했던 대로 팔을 앞으로 들어 올리는 근육으로 쓰여서 결국에 결과적으로 이 어깨뼈를 앞으로 당기는 삼각근의 전방섬유, 그리고 팔꿈치를 이렇게 구부러뜨리는 이두근, 상완 이두근, 이 세 가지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날개뼈를 척추 쪽으로 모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팔꿈치를 구부려주고 엉덩이를 내릴 수 있을 때까지만 내려줍니다.
그러면 당겨지는 부위가 바로 소흉근, 소흉근과 이 삼각근 전면부 두 가지가 같이 늘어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날개뼈를 척추 쪽으로 모아주고 팔꿈치를 구부려주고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밑으로 내리면서 날개뼈 모으고 있는 상태는 계속 유지해주세요. 둘, 넷, 다섯. 돌아오고 다시 팔꿈치 구부리고 날개뼈 모은 상태 엉덩이 들어서 내려가 줍니다. 이렇게 소흉근과 삼각근 전면부를 많이 늘렸으면 이제 우리는 이 상완 이두근, 이 알통 생기는 이두근을 늘리는 동작을 할 텐데 이것도 굉장히 쉽습니다. 적당한 무게의 물건을 하나 준비를 해주시고 침대 옆에 눕습니다. 떨어지기 직전 정도까지 내려갑니다. 어깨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와 있을 수 있게. 자, 이렇게 누워서 팔을 앞으로 쭉 내보낸 상태, 그리고 손바닥이 이 위를 향할 수 있게, 그리고 팔을 옆으로 쭉 늘어뜨려 줍니다. 그러면 이 손에 있는 이 물건의 무게 때문에 팔이 바닥으로 쭉 늘어지는 자극이 생기면서 이 팔 앞쪽 이두근이 당기기 시작할 겁니다. 그 상태에서 이 팔을 외회전, 내회전 이렇게 뒤집어주고 다시 돌려주고 뒤집어줍니다. 외회전 했을 때 저는 스트레칭이 제일 많이 느껴져요. 그만큼 평소에 이렇게 팔을 엎어놓고 썼다는 뜻이겠죠. 이렇게 뒤집어서 스트레칭 해주고, 여기서 조금 더 하고 싶다 그러면 내 이 세워놓은 무릎을 이쪽으로 쭉 내밀어 주세요. 다시 돌아오고, 오래 하고 있으면 팔이 저릴 수 있기 때문에 잠깐 풀어줬다가 다시 쭉 늘어뜨리고 뒤집어주고, 와, 많이 당겨요. 무릎을 반대쪽으로 쭉 밀어내줍니다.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오늘 배운 운동 잘 해보셨나요? 다시 한번 옆모습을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제가 이렇게 앞쪽에 있는 소흉근, 그리고 삼각근의 전면 섬유, 그리고 이렇게 앞으로 지나가는 이두근 세 가지를 늘리고 나서 옆에 딱 섰더니 처음보다 오른팔이 이렇게 가있던 오른팔이 좀 축 처져서 제 위치로 간 게 느껴집니다. 왼쪽이랑 비교해봐도 이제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자, 오늘 배운 이 운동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라운드 숄더를 탈출하시길 바랍니다. 이 운동을 통해서 날개뼈의 위치가 바르게 된다면 이렇게 어깨가 처져 있지 않고 어깨가 잘 펴져 있는 그런 체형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끝!